국제정세, 국내 정세가 상당히 심각하고 3차 대전이냐 아니면 국지전이냐 하는 세계 곳곳에서 전쟁이 터질 수 있는 화약고 같은 이런 지역이 상당히 많다는 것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2023년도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경제도 지금 안 좋은데 말이죠. 하루빨리 한반도뿐만 아니라 세계의 평화가 찾아와서 안정된 삶을 추구하고 경제가 활성화돼서 세계 모든 국민들에게 향상된 삶을 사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느 한 조직, 한 나라만이 일이 아니고 세계 모든 각국 나라들이 하나와 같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평화를 위해서 달려갈 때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나 또 이스라엘과 이란, 사우디아라비아의 이 전쟁, 또 남북한의 국지전이 됐던 전면전이 됐던 이런 것을 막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뭐 국제국내 정세는 잠시 말씀드리고 최근에 북한이 지금 마지막 북한도 우리도 지금 2023년도가 상당히 중요한 해입니다. 여기서 경제가 우리가 일어나느냐 못 일어나느냐가 시금석이 된다고 합니다. 지금 경제가 상당히 안 좋죠. 이미 무역은 흑자에서 적자로 돌아선 지 오래입니다. 그것도 지금 엄청나죠. 적자 상황이. 뭐 한 500억 달러씩 적자가 나고 있는데 이거 금년에도 이렇게 된다면 아마 한국 경제는 그야말로 이거 걷잡을 수 없는 상황까지 10년으로 빠져들 것은 틀림없어 보입니다. 그렇게 되면 윤석열 대통령도 그렇고 현 정부도 이거 심각한 상황에 빠지게 되는 것은 틀림없습니다. 일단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국민들이 안정된 삶이 보장되지 않으면 정치도 불안해지고 국민들도 불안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조짐들이 지금 계속 나타나고 있는데 우리도 2023년이 그래서 상당히 중요한 해입니다. 북한은 오히려 우리보다도, 우리는 그나마 경제 10위권에 올라와 있는 나라인데도 우리도 지금 불안한 상황인데 북한은 국제 세계 경제 순위를 보게 되면 200개의 나라가 있다고 한다면 한 150번째에 내려와 있는 것이 바로 북한입니다. 자, 굶어 죽는 나라가 북한만은 아니고 뭐 식량 위기에 있는 나라가 북한만은 아니고 아프리카 대다수 나라들이 지금 식량 위기에 몰려 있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북한의 2023년도에 이 먹는 문제, 김정은이 이번 보고서에도 보면 모든 것을 경제 상황에 돌렸습니다. 물론 지금 국방력을 강화하고 핵무력을 더 강화하고 고도화하고 정밀화하겠다고 했지만 또 기하급수적으로 핵폭탄을 만들겠다고 했지만 지금 김정은의 다음 회계연도 예산을 보게 되면 모든 것은 인민생활이라는 이 한 글자에 집중되어 있다는 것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노동신문을 비롯한 모든 언론 매체들이 금년도 계획을 완수해야 된다는 결의로 국민들을 지금 달달 볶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노동신문도 그렇고 조선중앙통신, 조선중앙TV, 평양방송을 비롯한 모든 북한의 언론 매체들이, 자, 북한 주민들에게 보여진 언론 매체들이 금년도 생산계획, 이게 총골기하라는 이런 구호들과 호소들로 꽉 차 있습니다. 또 선전 문구들로 꽉 차 있고 또한 금년도 새로운 선전화, 선전 구호들이 나왔다는 것도 지금 북한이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북한이 금년도 특보라는 1월 6일 날 당중앙의 8기 6차 전원회의 결정서와 김정은의 보고서를 가지고 집약해가지고 특보로 방송을 했는데 어떤 내용으로 했는지 중점적으로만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8기 6차 전원회의 결정서를 관철하기 위한 총궐기대회가 전국 각지에서 지금 대대적으로 일어났습니다. 처음에 1월 7일 날 평양시에서 일어났고 1월 8일 날 각 도, 평안북도, 평안남도, 황해남도, 황해북도, 함경남도, 함경도 모든 도들에서 일제히 궐기대회가 열렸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이 특보, 조선중앙TV가 방영한 1월 6일 특별보도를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골기시키고 있는지 잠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당중앙의 청부사죠. 김정은의 집무실입니다. 8기 6차 전원회 확대회의와 관련해서 인민의 복리를 위하여 더욱 힘차게 싸가자. 국방력과 인민의 복리, 국방과 경제입니다. 이건 총화사업에 대한 겁니다. 지금 2020년도 총화사업. 혹독한 시련을 이겨냈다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자, 이거 2023년이 가장 중요한 계기가 되는 해다. 직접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김정은이가. 이걸 보게 되면 국가경제 안정적 발전을 보장하며 인민생활 향상에서 실제적인 변화를 가져오기 위한 제방과업들. 그러니까 인민생활, 경제 문제 가장 큰 중점적으로 과업을 제시하고 있다. 중점 과업들을 제시하고 있는데 그게 바로 인민생활 향상이라는 거죠. 22년도에도 이런 인민생활 향상을 이야기했지만 인민생활 향상이 되지 못했다는 데 문제가 있는 겁니다. 금년도에도 만만치 않다고 보여집니다. 금년도에도 혁명의 난국을 우리 힘으로 타개해 나갈 걸 지금 김정은이가 직접 호소하고 있는 거죠. 이제는 첫 번째가 경제 문제였고 두 번째가 이제 그 국방입니다. 경제 문제와 국방 문제를 지금 중점 과업으로 내세우고 있는 겁니다. 이 조직 문제고요. 이틀 동안을 보고를 첫 번째 문제에 할애를 했습니다. 김정은. 그만큼 경제 문제와 국방 문제가 중요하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죠.
김정은은 이번 이 보고대회에서 엄청난 시련과 난관이 있었다는 것도 이야기하고 앞으로 더 큰 난관과 시련에 부닥치게 될 것이라는 것도 이야기했습니다. 그 난관과 시련 뭐냐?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이 유엔 제재만이 아니라는 겁니다. 내부에 있는 난관 시련이 바로 그 김정은의 지시, 당의 지시를 왜곡, 변곡하는 이런 세력도 있다는 걸 직접 이야기했는데 그것 잠시 후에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월 6일 날 금년도 첫 번째 특별보도문을 발표했는데 당중앙위원회 8기 6차 전원회의 결정 관철과 관련된 이런 특별 보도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방송을 내보냈습니다.